안녕, 야로로 대장이야. 오늘 소개할 내용은 노래, 가사, 방송연도, 방송국 모든 게 밝혀졌지만 정작 정체는 알 수 없는 로스트웨이브의 시작을 알린 노래 The Most Mysterious Song on the Internet의 정체가 드디어 밝혀졌다고 해. 인터넷이 죽으면 엔딩 크레딧에 나올 거라고도 이야기하던 그 미스테리한 노래가 대체 어떻게 밝혀진 건지 지금부터 이야기할게. 인터넷에서 가장 미스테리한 곡, 일명 티엠엠에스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서독 북부 독일 방송 젊은이들을 위한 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방영된 곡으로 제목도 밴드 이름도 발매일도 아무도 알 수 없었던 로스트웨이브의 막을 알리는 주인공이었어. 이 모든 일은 라디아라는 사람의 오빠가 이 노래를 비에이에스에프 카세트 테이프에 녹음하면서 시작되었지. 당시 녹음된 곡들의 목록을 보면 다른 곡들은 다 적혀 있었지만 이 곡만큼은 Blind Wind라는 제목으로 가수가 누군지 몰라서 물음표로 처리되어 있었어. 이천칠 년 삼월 십팔 일 리디아는 안톤 리에델과 블루에라는 가명으로 여러 웹사이트 등 노래를 게시하여 이 노래를 찾아달라고 했지. 그리고 이천십일 년 사월 십칠 일에는 유튜브 사용자 리도알포가 Unknown Song이라는 이름으로 이 곡을 유튜브에 업로드하며 조금씩 관심이 모이기 시작했어. 그렇게 이천십구 년에는 이 노래에 관심을 갖게 된 레딧 사용자 가브가스킨스가 이 노래가 음악인식 어플리케이션에서도 인식되지 않으며 인터넷 어디에도 노래에 대한 정보가 없다는 글을 남기며 도움을 청했지. 이후 그의 게시물은 커뮤니티의 주목을 받았고 본격적인 탐사를 위해 가브가스킨스는 The Mysterious Song이라는 subreddit을 만들었지. 그리고 다양한 분석과 추측이 오갔는데 구성은 드럼, 기타, 키보드 세 개의 악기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고 그룹에 다섯에서 여섯 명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추측하게 돼. 또 같은 해 팔월 이 노래는 독일의 한 라디오 방송국에서도 소개되었고 당시 젊은이들 위한 곡을 진행했던 폴 버스커빌과의 인터뷰도 진행되었지만 곡에 대한 추가 정보는 얻을 수 없었어. 버스커빌은 이 곡이 일종의 데모곡으로서 엔디알 방송에서 한번 틀어준 뒤 버려진 곡일 것이다라는 추측으로 답변을 대신했지. 하지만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고 각종 유튜버와 레딧 유저들이 달려들어 이 노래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노력했지. 그렇게 알아낸 것은 해당 노래에 사용된 신디사이저가 야마하 디엑스 세븐이며 녹음에 사용된 테이프 덱과 당시 녹음된 노래의 출시 연도를 고려해 이 방송이 최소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에 이루어졌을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았어. 그러던 중 이천이십 년 레딧 사용자 플렉손모빌이 당시 방송국에서 방송한 노래 목록을 전부 입수했는데 문제의 곡이 목록에 없었다고 해. 그래서 사실 이 곡은 방송되지 않았던 것이 아닐까 하는 의문이 제기되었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는 나머지 목록들을 전부 확인한 결과 젊은이들을 위한 곡에서 이 노래가 방송된 적이 없다는 것이 확인되었지. 그런데 젊은이들을 위한 곡도 착각한 건데 북부 독일 방송에서 한 것도 착각이었다는 확률도 있잖아. 이에 발굴을 위한 디스코드 채널에서 추가로 조사한 결과 당시 방송을 녹음했다는 카세트 테이프에서 십 킬로헤르츠의 주파수 라인이 확인됐는데 이 주파수 라인은 북부 독일 방송 이외의 방송국에서 사용하지 않았기에 이 곡이 북부 독일 방송의 다른 방송에서 녹음된 것이라는 결론이 내려졌어. 그리고 다른 추측 중에는 엘빈 딘이라는 그리스 출신의 가수가 이 곡을 불렀다는 설도 있었지. 왜냐면 그의 목소리가 이 곡의 보컬과 너무 유사했기 때문이야. 심지어 엘빈 딘이 속했던 밴드의 멤버에게 연락했을 때 그거 걔가 한 거 맞을걸? 이라는 답변을 받았지만 밴드 멤버의 증언이 레딧에서 찾아낸 증거들과 일치하지 않는 점도 있었고 무명 그리스 밴드의 노래가 왜 독일 라디오 방송에 나왔을까? 하는 의문도 여전히 남아있었어. 그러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 일 새로운 가설이 나왔어. 이 노래가 사실은 후페스트라는 행사와 관련이 있다는 거였지. 후페스트는 독일 북부방송 라디오가 문화센터 파브리크에서 주최한 대회로 새롭고 잘 알려지지 않은 밴드들이 참가했는데 티엠엠에스는 독일 북부방송 라디오를 녹음한 테이프에서 발견되었고 후페스트에 참여한 많은 밴드의 노래가 독일 북부방송 라디오에서 방송되었으니까 나름 그럴듯했지. 하지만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삼백 개의 밴드, 천구백팔십사 년에는 오백 개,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무려 팔백 개의 밴드가 지원했고 서브레딧에서 입수한 밴드와 음악 목록에는 많은 정보가 누락되어 있어서 모든 밴드의 곡들을 들어보며 하나씩 확인해야 했지. 심지어 모든 곡이 남아있다는 보장도 없었고 말이야. 일단 사람들은 일일이 찾기 시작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 일 새로운 소식이 들려왔어. 약 이 주 전에 한 레딧 사용자가 후페스트 밴드를 조사하던 중 노스웨스트 신문 아카이브에서 오래된 신문 기사를 발견했는데 기사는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브레멘에서 열린 재능 콘테스트에서 우승한 키엘 출신의 팩스라는 밴드에 대한 내용이었고 그들의 음악은 웨이브와 팝의 영향을 받은 록이라고 설명되어 있었지. 또한 그들의 멤버 중 한 명은 후페스트에 나온 밴드인 프렛에서 활동했던 인물이었어. 그 사용자는 이 멤버와 연락해서 밴드들의 옛 자료가 남아있는지 물었고 그 멤버가 팩스와 프렛에서 만든 노래 몇 곡을 보내주었지. 그런데 그 중 하나가 우리가 찾고 있던 티엠엠에스였어. 우리가 알고 있던 버전과는 약간 다른 버전이었지만 바로 그 곡이었던 거야. 이후 그 레딧 사용자가 이 곡이 꽤 유명한 로스트 웨이브라는 것을 알려주었고 밴드 멤버는 다른 멤버들과 상의 후 공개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어. 그 사이에 곡은 독일 음악권 저작협회에 등록되었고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게 되었지. 그리고 다행히도 밴드 멤버들이 공개에 동의하면서 이 미스터리한 곡은 Subway Your Mind라는 제대로 된 이름을 되찾고 세상에 다시 모습을 드러내게 되었어. 무려 십팔 년에 걸친 수색이 막을 내린 순간이야.
이 노래는 로스트 웨이브라는 단어를 만들어낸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곡이었는데 로스트미디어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점점 높아지면서 그동안 정체불명이었던 것들이 하나씩 해결되어 가고 있고 그 결과 이 노래까지 발굴에 성공했으니 의미가 깊다고 생각해. 이걸 보는 너희들도 한번 누군가의 추억을 찾아가며 과거의 발자취를 느껴보는 건 어떨까? 예전에 대장이 한국 로스트미디어를 소개할 때 이야기했던 아카라이브 식인과 인육 채널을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해외에도 이처럼 식인에 관련된 로스트미디어가 있는데 바로 다크 로스트미디어 빙산 육 층에 위치한 사가와 잇세이 테이프지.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야기에는 불쾌함을 느낄 수 있는 내용이 다수 포함되어 있으니 내성이 없는 사람은 시청에 주의하길 바래. 그럼 시작해볼게. 사가와 잇세이는 천구백사십구 년 일본 고베에서 태어났었는데 미숙아였던 탓인지 키는 백오십 센티미터가 채 되지 않는 왜소한 체격을 가지고 평생 동안 살았다고 해. 이런 신체적 콤플렉스는 어린 시절부터 그를 열등감에 빠지게 했고 그 결과 뒤틀린 욕망들이 조금씩 마음속에서 자라게 되었지. 성인이 된 이후 서구 문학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부모의 덕으로 천구백칠십칠 년 프랑스로 유학을 떠나 파리 제삼 대학교에서 박사과정을 밟게 되었고 그곳에서 동급생인 르네 하르테벨트라는 여성을 알게 돼. 네덜란드 출신의 그녀는 사가와와 다르게 흰 피부에 백칠십팔 센티미터라는 큰 키를 갖고 있었는데 이건 그의 뒤틀린 욕망과 기준에 부합하는 조건이었지. 그렇게 시간이 흘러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십일일 사가와는 독일시 해석을 부탁하며 르네 하르테벨트를 자신의 아파트로 초대했어. 르네는 어느 정도 친분이 있던 사가와의 초대를 흔쾌히 받아들였고 그의 아파트에서 함께 저녁을 먹으며 문학에 대한 이야기를 꽃피웠지. 평온한 분위기 속에 사가와는 르네에게 그가 좋아하는 시를 독일어로 낭독해달라는 부탁을 했고 그녀가 수락하자 준비된 녹음기를 켜고 그녀의 목소리를 테이프에 기록하기 시작해. 그리고 몰래 준비된 이십이 구경 라이플을 들고 와 시를 읽고 있던 그녀의 등 뒤에 서서 사가와는 그녀의 목을 조준한 채 방아쇠를 당겼어. 이때 녹음한 테이프가 다크 로스트미디어 빙산 육 층에 있는 사가와 잇세이 테이프야. 아마 테이프의 내용은 앞에 말했던 르네의 시 낭독과 총소리가 담겨있겠지. 그리고 아까 녹음했던 사가와 잇세이 테이프는 그의 사이코패스적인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장치야. 왜냐고? 그가 식사할 때 그녀를 더욱 잘 느끼기 위해 틀어놓고 식사했으니까. 이후 그는 한 번에 먹기에는 양이 워낙 많아 일부 부위는 냉장고에 보관하여 며칠 동안 소비하려고 했다는데 이 모든 과정에서 사가와는 자신의 왜곡된 욕망이 충족되는 것을 느끼며 만족감을 표했고 유월 십삼일 남은 시신을 처리하기 위해 먹지 않는 부위들을 여행 가방 두 개에 나눠 담아 택시를 타고 블로뉴 숲으로 향했었어. 택시기사는 그의 무거운 가방을 옮겨주면서 농담처럼 혹시 여기에 시체를 유기하려는 건 아니죠? 라고 말했었는데 여기서 네라고 대답할 리 없잖아.
그렇게 한번 발각될 위험을 넘긴 사가와는 공원에서 가방을 유기하려 했지만 그 모습을 조경하던 두 명의 목격자가 수상하게 생각하고 경찰에 신고했어. 이후 경찰은 가방을 확인하고 시신 조각을 발견했고 택시기사의 증언을 바탕으로 사가와를 추적해 그의 아파트에서 조리된 인육과 피해자의 신분증을 발견했지. 사가와는 체포된 후 프랑스 법정에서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는 이유로 형사처벌을 면했다고 해. 그의 아버지는 많은 돈을 들여 변호사를 고용했고 사가와는 감옥 대신 정신병원에 수감되었는데 이후 일본으로 송환된 그는 다시 처벌을 받지 않았고 정신병원에서도 얼마 지나지 않아 풀려났어. 결론적으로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고 사회로 돌아왔던 거야. 그리고 나서 본인의 범죄 행각을 기록한 책을 출간하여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하고 스테이크 광고도 찍으며 티비에 얼굴을 비춰 마치 연예인처럼 지냈어. 하지만 이십일 세기에 접어들며 엽기적인 행각에 호기심을 갖던 대중들은 사건을 재조명하기 시작했고 관심은 점차 혐오로 바뀌었지. 결국 그는 재산도 다 써버리고 범죄자로서 쓸쓸하게 살아가다가 말년에 뇌경색으로 쓰러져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다고 해. 그렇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병상에서 결국 생을 마감했지. 그는 죽었지만 사가와 잇세이의 테이프는 아마 프랑스에 보관되어 있을 거야. 그리고 다크 로스트미디어로 남아 세상 밖에 나올 일은 없겠지. 대형마트 다들 자주 가는 편이야? 대장은 저녁에 할인하는 초밥 사러 종종 가는 편인데 대형마트를 가면 흘러나오는 노래들 유심히 들어본 적 있어? 사람들이 잔뜩 있어서 북적거리고 쇼핑하느라 정신이 팔려서 보통 잘 듣지 않게 되는데 오늘 소개하는 내용은 바로 이 대형마트의 씨엠송에 관한 이야기야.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로스트미디어 갤러리에 하나의 글이 올라오게 돼. 이천오 년에서 이천육 년 경인 것 같습니다만 홈플러스에서 나오는 노래 중에 엄마 아빠 사랑해요 후후 우리 모두 함께 가요 홈플러스 이런 노래가 나왔던 것 같고 멜로디도 기억하고 있는데 몇 년을 찾아도 나오질 않습니다. 없었던 걸 있다고 착각하기에는 멜로디가 너무 명확하고 어렸을 때부터 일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찾고 싶어 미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흔히 알고 있는 홈플러스의 노래는 홈플러스 어 가격이 착해 홈플러스 어 행복이 더해 이걸로 많이들 알고 있기에 댓글에 해당 노래가 아니냐는 내용도 있었지만 제보자도 나름 찾아봤을 것이기에 당연히 아니라는 댓글이 달렸고 사람들은 이 노래를 찾아주기 위해 어느 매장에서 들었는지 또 노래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이 더 있는지 추가적인 정보를 요청하는 댓글이 쇄도했고 작성자는 찾고자 나름 기억나는 부분들을 남겨줬었어. 들은 점포는 홈플러스 부천점, 노래는 잔잔하고 훈훈한 분위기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곡과 다르게 빠르고 신나는 구성은 아니었으며 노래에 어린아이 목소리로 엄마 아빠 사랑해요 우후 우리 모두 함께 가요라는 내용이 있었고 이어서 성인 여성의 목소리로 사랑해요라는 가사가 있었다고 해.
이후 해당 노래를 경남 지역 매장에서도 들었다는 다른 유저의 증언이 있었고, 외에도 이천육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해당 노래에 대한 흔적들이 인터넷에 남아있어서 적어도 실존하는 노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지. 그리고 앞서 제보자가 남긴 가사를 구글에 검색해보면 비즈링이라는 사이트에 동일한 가사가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들어가 보면 삼성 테스코 홈플러스의 비즈링 홍보 문구입니다. 고객님과 함께 맞이하는 홈플러스의 여덟 번째 생일 이라는 문구와 함께 씨엠송 비지엠, 엄마 아빠 함께 가요 홈플러스, 우리 모두 함께 가요 사랑해요 홈플러스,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지. 비즈링이라는 것을 보면 통화 연결음으로도 사용된 건데 가사의 힌트 덕분에 최소 해당 곡이 존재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다음 날에는 해당 곡을 들었다고 주장하는 다른 유저가 기억을 더듬어서 피아노로 음을 찍었다는데 들어보면 다음과 같아. 일단 나는 들어본 적 없는 노래지만 이 음을 들었던 오피는 기억과 완벽히 일치한다고 했고, 이렇게 뭔가 하나씩 퍼즐이 맞춰져가며 홈플러스 노래는 쉽게 발굴되는 줄 알았어. 하지만 이후 추가적으로 단서가 될 만한 정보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았었고, 해당 씨엠송은 나무위키에서 로스트 웨이브로 등재되어 발굴되지 못한 채 시간만 흘러갔지. 그리고 몇 달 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팔 일 로스트미디어 갤러리에 하나의 글이 올라와. 홈플러스 로스트 웨이브 발굴. 딱히 그동안 별다른 글이 없어서 묻히는 줄 알았는데 뜬금없이 발굴되었다는 글에는 어떻게 찾았는지에 관한 내용은 없었고, 내가 찾은 영상이라는 내용으로 유튜브 영상과 재생 구간이 적혀 있었어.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특이하게도 이 영상은 외국인이 십육 년 전에 국내에서 촬영한 영상이었고, 잘 들어보면 사람들 말소리 사이에서 뭔가 노래가 들리지? 도대체 어떻게 발견한 걸까? 그리고 그 아래에는 인터넷에서 발견한 음원이라면서 유튜브 영상과는 다르게 파일을 다운받아 깔끔하게 들어볼 수 있었어.
엄마 아빠 함께 가요 홈플러스. 우리 모두 함께 가요. 사랑해요. 홈플러스.
이렇게 홈플러스의 씨엠송은 약 백십 일 만에 발굴되었고, 아직도 발굴자가 어떻게 이 노래를 유튜브에서 발견한 것인지 개인적으로 신기하다고 생각해. 왜냐면 정말 오래된 영상이었고 사람들 말소리에 아주 작게 남아있던 거니까. 이럴 때마다 로스트미디어 발굴하는 사람들이 신기하다니까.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 일 국내 로스트웨이브 모던이 발굴되었던 소식 기억하고 있지? 오늘을 보내 발굴 이후 사람들은 기뻐했지만 의외로 아쉬워하는 사람들도 꽤 있었어. 왜냐면 목표를 해결했기 때문에 번아웃이 와버린 거지. 그런데 재밌는 건 같은 날 오후 세 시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모던이 발굴되고 나서 새로운 수배글이 올라오게 됐는데 그 노래가 오늘 소개하는 제이의 모던 Apologize야. 글쓴이는 출처 없는 노래 파일의 제목을 찾습니다 라는 글을 올렸는데 내용은 하드에 잠들어 있던 노래인데 파일 정리 중에 찾았음, 출처 불문명, 메타데이터엔 이천삼 년이라고 적혀있음 이라고 적혀있었고 밑에 가사가 적혀있었지. 많은 사랑을 받았던 모던의 발굴과 맞물려 곡의 분위기도 비슷해서 해당 곡은 제이의 모던이라는 이름으로 불렸고 노래를 찾고자 하는 유저들의 수색이 시작되었어. 우선 첫 번째는 오지지 파일이라는 점에 주목해보자는 의견이었지. 왜냐면 엠피쓰리 파일이 아닌 이상 업로드할 수 있는 공간이 한정적이었을 것이라는 생각이었는데 이천삼 년대즈음의 인터넷은 푸르나, 당나귀 등 피투피 사이트에서 파일들을 공유했었고 네이버가 가장 규모가 큰 지금과는 다르게 당시에는 다음 카페가 활발했었어. 사실상 범위가 좁혀지지 않고 너무 커져버렸지. 또 다른 의견으로는 보컬의 목소리에 관한 의견이었는데 목소리가 습관이라는 노래로 유명한 밴드 롤러코스터의 조원선님 같다는 내용이야. 물론 곡의 스타일은 비슷하긴 한데 부르는 방식은 조원선의 톤과 일본의 시이나 링고가 조금 섞인 느낌? 목소리가 똑같냐고 하면 글쎄, 워낙에 이런 케이스들이 많기 때문에 좀 애매하고 나름 인디씬에서 유명했던 밴드이기 때문에 해당 곡을 불렀다면 뭐라도 정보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 그리고 다른 유저는 알송을 이용해서 가사를 검색해봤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고 샤잠을 통해서도 찾아봤지만 이 역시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고 해. 모던이 발굴되었던 사이트인 밀림닷컴의 경우 오지지 파일은 업로드되지 않았다고 하며 해당 유저의 추측으로는 Apologize 앞에 붙는 뮤즈는 뮤직의 줄임말인 것 같고 현재와 다르게 과거에는 엠피쓰리 확장자를 상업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로열티를 지불해야 했기에 상업적인 곳에서 사용하기 위해 웨이브 확장자보다 파일도 작고 금전적인 부담이 없는 오지지를 택한 게 아닐까? 이것들을 종합해보면 국산 리듬게임에 들어갔던 노래 같다고 의견을 냈지. 물론 나도 이 노래를 찾아보려고 했었는데 앞서 나온 의견에서는 뮤즈가 뮤직일 것이라고 했잖아. 그런데 일반적으로 뮤즈 하이픈 Apologize라고 적혀있으면 앞에는 가수명이 적혀있고 뒤에는 곡 이름이 적혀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일 거야. 하지만 단순히 뮤즈로 검색한다고 나올 턱이 없으니 검색 정보를 조금 더 추가했지. 해당 곡을 들어보면 레이블에서 각 잡고 만든 노래는 아닌 것 같고 인디나 자작곡일 거라 생각해서 뮤즈 인디밴드라고 검색했어. 구글 검색 결과 최상위에는 흥미로운 내용이 있었는데 기계 시스템 디자인 공학과 밴드 뮤즈. 내용을 보면 대학교 밴드 동아리였던 것 같아. 그렇다면 혹시 뮤즈는 해당 동아리에서 만든 자작곡이 아닐까? 물론 이것도 어디까지나 추측이지만 말이야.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 중 이천삼 년도쯤 해당 노래를 들어보거나 알고 있다면 지금 보이는 메일 주소로 제보 부탁하고 오늘 소개한 로스트웨이브 제이의 모던이라고 불리는 Apologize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야. 오늘은 한국 애니메이션의 어둠, 전설의 표절작 와피스라는 로스트 미디어를 소개할게.
와피스는 이천삼 년 개구장이라는 완구업체에서 만든 플래시 애니메이션인데 이천 년대 초반에는 엽기토끼, 우비소년, 오인용 등 플래시 애니메이션이 엄청 잘 나갔었기에 개구장이라는 회사도 캐릭터 산업으로 한몫 챙기고자 일본에서 잘 나가던 원피스를 대놓고 표절해서 와피스가 만들어진 게 아닐까 싶어. 와피스를 보면 정말 골 때리는 게 단순 표절 수준을 넘어 이상하고 특이한 설정과 이야기가 뒤죽박죽이 되어 있던 터라 오히려 밈으로서 아직도 회자가 되거든? 우선 등장인물을 살펴보면 루피를 표절한 주인공 이름은 짱피, 밀짚모자 해적단이 아닌 해적왕 짱보고의 후예로 거북선 해적단의 선장이었다고 해. 여튼 짱피부터 어지럽지. 다음으로는 나미를 표절한 아유미. 해적단에서 맡은 포지션은 저격수인데 골 때리는 점은 캐릭터 배경이 방송국 백댄서 출신이었으며 씨아이에이에서 훈련을 받은 뒤 임금 체불을 당해 기지를 폭파시킨 뒤에 해적단에 왔다고. <laughs> 이거 짱피 괜찮은 거야? 자칫하다간 거북선도 터지겠는데? 그리고 조로의 표절인 졸려. 이곳에서는 탈모빔을 맞고 승려 같은 모습으로 변해버렸네. 그래도 양반인 게 졸려는 검을 쓴다는 건 원작과 동일한 부분이라 이거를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이 외에도 이소룡 옷을 입고 있는 샹테, 검게 태닝을 해버린 깨숍, 초파는 아예 해적롤레 캐릭터로 변해버렸어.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이 표절작은 일 화가 공개된 이후 많은 비판과 조롱을 받았었고 지금도 찾아보면 일 화는 유튜브에 올라와져 있어 다시 볼 수 있는데 소개 페이지에 나와있는 에피소드 이, 삼 화는 완전히 사라진 상태고 이 이, 삼 화가 로스트 미디어가 된 거야. 물론 일 화만 제작되고 이, 삼 화는 제작되지 않은 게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그것도 아닌 게 다음 카페에서 이 화를 봤었지만 나중에 다시 보려고 했을 때 그 영상이 팥죽송으로 바뀌어 있었다는 흔적이 남아있거든. 그렇다면 와피스의 로스트 미디어는 플래시 애니메이션을 만든 회사 개구장이라면 자료를 갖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회사의 주소를 찾아봤더니 해당 주소에 웬 도로가 하나 있네? 홈페이지도 사라져 있고 찾아봤더니 이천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해당 기업은 폐업한 것으로 나와있고 과거 사진을 찾아보니 시골에 있는 장난감 도소매점 같은 모습이었어. 현재는 운영하지 않는 사이트도 웨이백 머신을 통해 볼 수 있었는데 보기에는 평범한 완구용품 파는 쇼핑몰 때문에 아마 와피스는 인터넷에 업로드되어 있는 게 아니면 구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 그나저나 이런 작은 회사가 대놓고 원피스를 표절했다니 용기가 가상했던 걸까 아니면 멍청했던 걸까? 대장은 후자에 한 표를 던져주고 싶어. 왜냐고? 이천삼 년에 뻔뻔하게도 개구장이는 서울 캐릭터 페어에 와피스를 들고 나갔거든. 당시 사진이 남아있는데 부스에는 와피스가 큼지막하게 붙어있고 사람들도 꽤 많이 방문했던 것 같아. 웃긴 건 이 캐릭터 페어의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정품 캐릭터 사용을 권장하고 있었다는 점인데 이걸 허용해주다니 당시 지적재산권이라는 개념이 얼마나 낮았는지 볼 수 있는 사례가 아닐까?
결국 와피스는 대원 씨아이에게 고소를 당했고 삼심까지 끌고 가며 싸웠지만 패소당했다고 해. 아마 해당 판결로 인해 굳이 불법인 캐릭터를 들고 있을 필요가 없으니 개구장이 측에서는 전부 폐기하지 않았을까? 따라서 해당 로스트미디어는 삼 화는 존재하지 않을 것 같고 이 화는 어딘가에 잠들어 있지 않을까 싶어. 아직 남아있는 와피스의 흔적이라고는 와피스를 비꼬는 패러디 게임과 비공식이지만 왠지 모르게 공식으로 알고 있는 포스터 이미지, 그리고 와피스의 상품들이야. 대장도 찾아보면서 알게 된 것이지만 와피스가 정말 꿈이 컸는지 캐릭터 상품이 꽤 있더라고. 와피스 캐릭터를 이용한 딱지, 어린 시절 다들 써봤을 손난로, 어디 치킨집을 홍보하는 듯한 달력, 고무고무 열매를 먹은 듯한 장난감 총, 유희왕도 울고 갈 만한 트레이딩 카드. 생각보다 종류가 많았다는 사실에 놀라고 형편없는 품질에 한 번 더 놀랐어. 저 트레이딩 카드의 경우 로스트미디어 갤러리에 누가 아직도 갖고 있는 인증도 있었고 유튜브에서도 영상이 있더라고. 이런 걸 보면 와의 의지가 아직까지도 이어지는 게 아닐까? 그럼 오늘 소개한 부끄러운 표절 애니메이션 와피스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도 흥미로운 소재로 찾아올게. 모두 옐로스톤 국립공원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미국 최고의 국립공원이자 세계에서 가장 활발한 지열활동을 자랑하는 곳이야. 하지만 이곳은 아름다움과 함께 치명적인 위험도 내포하고 있는데 오늘 소개하는 내용이 바로 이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 발생한 끔찍한 사고, 콜린 스콧의 마지막 모습이 찍힌 영상이야. 우선 옐로스톤 국립공원에 대해 조금 설명하자면 이곳은 천팔백칠십이 년 설립된 미국 최초의 국립공원으로 그 면적은 약 팔천구백팔십삼 제곱킬로미터, 대한민국의 구 퍼센트 정도의 넓이라는데 이렇게 넓기 때문에 수천 개의 온천 및 간헐천이 산재해 있지만 문제는 이곳의 물은 온도가 백 도에 육박하며 산성을 띠고 있다는 점이지. 때문에 이 공원은 자연의 경이로움으로 유명하지만 굉장히 위험한 장소이기도 한 거야. 이쯤 이야기하면 대충 무슨 사고가 일어났을지 감이 왔을까? 이제 사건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자고. 이천십육 년 유월 칠일 대학생인 콜린 나다니엘 스컷과 그의 여동생 세이블 스컷은 옐로스톤 국립공원을 방문했어. 남매는 단순히 공원을 구경하러 온 게 아니었는데 그들이 계획한 건 바로 핫포팅, 즉 온천에 몸을 담그는 행위였지. 에스엔에스에 올리려고 했던 걸까? 의도는 모르겠지만 핫포팅은 공원 규정을 엄격히 위반하는 행동이었는데 콜린과 세이블은 이를 무시한 뒤 패기롭게 노리스 간헐천 분지로 들어갔고 주요 탐방로에서 약 이백육 미터 떨어진 금지구역에 발을 들였어. 그리고 그들이 발견한 건 폭 약 일 점 팔 미터, 길이 약 일 점 이 미터의 작은 온천이었지. 알맞은 크기의 온천도 찾았겠다. 계획을 실행해야겠지? 여동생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었고 콜린은 온천으로 다가간 뒤 가장자리에 무릎을 꿇고 물의 온도를 확인하려 했어. 목욕탕에 들어가기 전 물의 온도를 체크하려는 것처럼 말이지. 그리고 그가 손을 뻗어 물에 닿으려는 순간 약해진 집안 탓인지 발을 헛디뎌 버렸고 콜린은 그대로 온천 안으로 미끄러졌어. 풍덩.
작은 온천이었기 때문에 금세 빠져나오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과 다르게 콜린은 물 밖으로 나오지 못했어. 왜냐하면 하필 빠진 물의 온도는 구십삼 도였고 피에이치 오의 약산성이었기 때문이지. 세이블은 깜짝 놀라 오빠를 구하려 했지만 그 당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 해. 이후 콜린은 온천 속으로 완전히 잠겼고 그의 몸은 불과 몇 분 만에 고온과 산성에 의해 손상되기 시작했어. 혼자서는 오빠를 꺼낼 수 없었던 세이블은 즉시 달려가 국립공원 관리국 레인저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구조팀이 도착했을 땐 콜린의 시신은 가라앉았는지 온천 표면에 없었고 그의 지갑과 슬리퍼만이 현장에 남아있었지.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날씨가 갑자기 어두워지며 천둥이 치기 시작해서 구조팀은 더 이상의 작업은 무리라고 판단, 다음날로 구조 작업을 연기시켰어. 다음날 아침 구조팀은 다시 현장을 탐색했지만 이미 콜린의 몸은 완전히 용해되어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았다고 해. 그래서 여동생이 촬영한 영상을 보며 콜린이 온천 가장자리로 접근하다가 미끄러져 넘어지는 순간을 확인하고 남아있는 유류품과 영상의 모습을 대조해 그가 맞다고 판단, 사망 처리가 이루어졌지. 콜린의 사망 이후 옐로스톤 국립공원은 경고 표지판과 안내를 강화했고 콜린은 이천십육 년 가장 어이없게 죽으면 받는 상인 다윈상을 수상하는 불명예를 얻어. 그렇게 그의 마지막 모습이 담긴 그 영상은 다크로스트 미디어로서 유족의 요청에 의해 공개되지 않고 잠들어 있지. 그나저나 하지 말라는 걸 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 안전제일주의인 대장은 이해할 수 없지만, 아무튼 오늘 소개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해. 다음에도 흥미로운 소재로 찾아올게. 야디오스.